기억력이 떨어질 때 두뇌보다 먼저 장을 점검하세요. 요즘 들어 내가 왜 이걸 깜빡했지? 하신 적 많으신가요? 어제 본 사람 이름이 생각 안 나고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왜 열었는지 잊어버릴 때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래, 치매 시작인가 봐 하시며 걱정하시죠. 그런데 놀랍게도 기억력 저하의 원인은 뇌가 아니라 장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장이 깨끗하고 건강해야 뇌도 맑게 작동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1. 장이 뇌와 연결되어 있다. 장, 뇌축의 비밀. 우리 몸 안에는 뇌와 장을 연결하는 장, 뇌축이라는 통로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장과 뇌는 끊임없이 대화하는 친구예요. 장 속에 사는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무너지면 그 신호가 뇌로 전달돼 기억력, 집중력, 기분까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장이 나쁘면 머리가 멍하고 감정이 불안해지고 심하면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장 건강이 곧 뇌 건강이라는 말의 이유입니다. 2. 이런 증상이 있다면 장이 보내는 경고입니다. 식사 후 더부룩함, 트림이 자주 나온다. 변비 또는 잦은 설사로 고생한다. 입냄새나 속쓰림이 잦다. 얼굴이 자주 붓고 피로감이 심하다. 최근 들어 집중력, 기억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장내 세균 균형이 깨졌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장이 나빠지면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뇌로 올라가 뇌세포의 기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즉, 장이 망가지면 뇌도 함께 흐려지는 거죠. 3. 장을 살리는 식습관, 뇌까지 함께 맑게. 장 건강을 회복하는 첫걸음은 유익균 늘리고 유해균 줄이기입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매일 식탁에서 조금씩 바꾸면 됩니다. 첫째, 발효식품을 챙기세요. 김치, 청국장, 요구르트, 된장 같은 전통 발효식품이 장 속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단, 너무 짜거나 오래된 발효식품은 염분 과다로 혈압에 해로우니 적당량이면 충분합니다. 둘째, 식이섬유를 늘리세요. 채소, 과일, 현미, 귀리, 보리 같은 음식은 장내 독소를 씻어내는 빗자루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한 끼는 꼭 채소 위주로 가능한 한색이 다양한 채소를 드세요. 셋째, 물을 충분히 드세요. 장이 움직이려면 수분이 윤활유입니다. 하루 6, 8잔, 식사 전후로 한 컵씩 나눠 마시면 좋습니다. 넷째, 단 음식과 가공식품은 줄이세요. 과자, 탄산음료, 흰빵, 햄류 등은 유해균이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이 음식들이 늘면 장내 환경이 망가지고 뇌로 가는 염증 신호가 늘어나요. 4. 장이 편해야 머리도 맑습니다. 생활 루틴 3가지. 1. 매일 30분 걷기. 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뇌로 가는 산소량도 늘어납니다. 특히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건 세로토닌 행복 호르몬 분비에도 좋아요. 2. 스트레스 줄이기. 스트레스는 장벽을 약하게 만들어 유해균이 쉽게 침투하게 합니다. 명상, 깊은 호흡, 취미 활동으로 마음을 편히 하세요. 3. 수면의 질 높이기. 장내 세균은 밤에 활발히 일합니다. 잠을 제대로 자야 장이 회복되고 뇌도 정리됩니다. 하루 7시간 이상 숙면이 가장 좋은 기억 보약이에요. 5. 마무리. 뇌를 살리고 싶다면 장부터 챙기세요. 많은 분들이 머리가 나빠져서 걱정이야라고 하시지만 사실 뇌의 탓이 아니라 장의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장은 두 번째 뇌라 불릴 만큼 중요한 기관입니다. 이곳이 건강해야 몸의 독소가 줄고 혈액이 깨끗해지고 그 맑은 피가 머리로 흘러가 기억력과 집중력을 지켜줍니다. 지금부터라도 식탁 위에 작은 변화, 한 숟갈의 김치, 한 잔의 물, 한 걸음의 산책이 당신의 뇌를 지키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오늘도 마음 편히 장이 웃는 하루를 보내세요. 그게 바로 머리가 맑아지는 첫걸음입니다.